아이보시! 왜놈들이 독도를 침략했다고? 그렇습니다, 전하. 지금 독도에 상륙 중이라고 하옵나이다. 아하, 저기인가 다케시마가. 그렇습니다, 장군. 이제 저기를 우리 일본의 손아귀에도 이데스요. 전국 산유구데스 이데스. 어, 이 노래 존나 오랜만이야. 어, 뭐야? 와, 이 노래 개오랜만이에요, 여러분들. 저 진짜로. 와, 추억 오진다. 와. 아니, 너 혼자서 그들을 막겠단 말인가. 필사즉생 삭필즉생입니다. 제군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저 혼자 가서 다 쓸어버리겠사옵나이다. 짜! 와, 진격한다, 진격한다. 와, 이 게임 플래시 때 오프닝이 오지네. 어, 어, 어. 야, 좋다, 좋다, 좋다. 야, 좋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야, 야, 이거를 여기 오프닝에 넣어버리네. 어. 와, 불멸의 이순 아센 치팔라와타테뽕. 어우, 야, 오지게, 와, 지렸다, 이거 진짜. 와, 그림 봐, 와. 아무것이나 클릭하세요. 여기 클릭할게요. 강펀치. 더보기는 뭐지? 어, 뭐야? 올려치기, 혈풍나무. 밑으로하고 X가 올려치기라고? 각 판의 대장이 독도에 관련된 질문을 하기 때문에 독도에 관련된 지식을 조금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어, 어, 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뭔 말이, 어, 야, 뭐야, 이 원숭이 새끼는 뭐야? 들어가, 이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너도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어, 집에 들어가라고. 뭐지, 이지하죠? 어, 뭐야. 락커의 호? 최대 생명력에 감사한다고? 아으, 아으, 씨, 와, 와, 유상철의 분노? <laughs> 상철이 형님이 여기서? 아우, 씨. 저, 일, 고이즈미 일본 전 총리죠. 아우, 씨. 자, 오지게, 아우, 들어가. 그냥 집에 가. 집에 가. 너희 집에 가. 독도 넘보지 말고 가라고. 어. 음, 아우, 뭐야. 총을 들어버렸네. 아, 야, 칼, 난 칼 들었는데. 아우, 야, 총은 좀 사기 아니냐, 솔직히 말해서. 아우, 총을 쏴버리네. 야, 쌉한 새끼. 아우, 씨. 아우, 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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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대장이야, 대장이야. 대장입니다. 대장입니다. 이분 깨고 독도 오지게 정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하죠? 이분은 뭘 공격하나요? 무기가 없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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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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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 오, 활이야, 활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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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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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잠깐만, 너무 너무 당황해서 더듬어 버렸네. 오케이, 뭐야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어, 갑자기 문제가 나와버렸거든요. <laughs> 아니, 문제가 왜 나와? 어, 아우, 진짜로. 씨. 잠깐만요. 어, 어차피 한국은 먹힐 거 한 거니까 먹혔고, 그나마 일본에게 먹혔으니까 다행인 걸 왜 몰라? 망발을 하시네. 어, 일본 은혜 감사할 줄 알아야지. 오지게 어쩌고저쩌고. 수학의 정리를 여섯 개나 만든 똑똑한 사람이라고? 아, 저기요, 플라톤이세요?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시네요. 몇 가지 문제를 묻겠네. 아우, 씨, 독도 문제야? 내봐, 씨. 독도의 옛 이름으로 틀린 것은? 삼봉도 처음 들어보는데? 삼봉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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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봉도 아니야? 아, 죽도? 죽도 독도 아니야, 근데? 어, 잠깐만, 다음 문제 풀어야 돼. 화산, 화산, 화산고는 아니고, 화산, 화산 대륙? 화산, 화산섬? 화산 대륙? 화산섬? 화산, 오, 화산섬, 화산섬. 우산도와 독도, 울릉도 완전 울릉도 약간 날씬한 악음의 세봉우리 어쩌고 저쩌고. 조선시대 인문지리서? 조선시대는 택리지 아닌가? 아우, 씨, 뭐 아니네. 어, 신증 동국 여지순. 정신 차려, 정신. 독도의 경치와 관련 없는 거? 장군, 독립문, 탕건. 흔들바위는 울산에 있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울산에 있는 거? 오케이, 맞고, 오케이. 조선 숙종 때 인물 안용복 선생님, 안용복 선생님. 오케이. 역, 역자라, 역사 잘 알고. 연평균 강수량을 내가 어떻게 알아? 아이, 진짜. 일사이공? 아으, 씨부레. 연평균 강수, 아, 일삼이사야? 아우, 내가 어떻게 알아? 독도 의용수비대 대장 이름? 곽재우 아니고 노무현 대통령 아니고 이순신, 홍순, 홍순칠 선배님? 홍순칠 선배님 맞고요. 독도 천연기념물로 지정한 독도 천연기념물의 보호 번호? 번호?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삼삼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삼칠 가겠습니다. 정신 차려, 정신. 씨, 삼삼육이잖아. 아우, 씨부레. 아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짜증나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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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씨. 아니, 문제를 왜 나와? 문제가 갑자기 보스랑 이거 싸우는 건데. 아, 다시 가서 정복할게요, 여러분들. 정복하겠습니다, 이번 판에. 예, stage 원 정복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짜증나네. 아니, 문제가 왜 나오지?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뭐야, 뭐야. 빠르게 갑니다. 빠르게 갑니다. 피하고, 따다다다! 어, 정신 차려라. 진짜 만만하지 않다, 이번 판은. 아우, 이 총 쏘는 새끼, 아우. 총을 왜 쏴, 총을. 아우, 난 칼 들고 있는 거 안 보이냐? 아우, 씨. 어, 이거, 아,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도리, 도리도리 뭐야, 도리도리 뭐야? 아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우, 대장 맞다, 대장 맞다. 스테이지 원의 대장입니다. 얘 깨고 정의구현 할게요, 여러분들. 아, 뭐야. 어, 바로 문제 나오네. 오케이. 바로 넘기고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영평균 갔어요. 아까 나왔죠? 일삼이사, 일삼이사. 독도의 주소와 관련 없는데요? 정상부터 맞고, 울릉군, 울릉, 울릉리 아니야, 울릉리 아니야. 오케이! 오 아니야? 유배, 아니, 아니야, 유배 아니야. 아우, 유배야? 아우, 씨부레. 이걸 틀려버리네. 지증왕이야, 지증왕. 오케이, 맞아. 어, 우영수님 아까 홍성칠 선배님, 홍성칠 선배님. 이거 아까 나왔죠? 화산섬, 화산섬, 화산섬이죠, 화산섬. 삼삼칠 했다가 오지게 틀렸죠? 삼삼육이죠, 이거. 오케이. 흔들바위, 흔들바위, 경찰 관련 흔들바위. 여기서 이거. 플랑크톤, 플랑크톤, 플랑크톤. 이름 들어본 게 플랑크톤밖에 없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삼국유사, 삼국유사. 아으, 씨. 아, 삼국 사기야. 아우, 죄송합니다. 아, 근데 깼죠? 깼죠? 예. 깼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어, 이순신 장군님이 주로 돼가지고 적군, 일본군을 퇴치하는 이순신 장군님의 불멸의 이순신 플래시 게임 stage 원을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Rewrote the song. Thoughts become action. Tell me what's happening. What's your mind wrapped in, wrapped around, wrap, wrapped around, wrap, wrap, wrapped around. What's, what's your mind?